12번 통정의 표시를 기초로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제3자 108조 2항 제3자를 모두 골라라 그랬는데 우리 아닌 거 알고 계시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지위를 이전받은 자. 다시 한번 본인, 가장매매 기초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수인, 채권 가장양도의 채무자, 주식 가장양도의 주식회사, 상속인, 수익자, EFG, 후순위 권리자, 지위를 이전받은 자. 이런 애들은 제3자가 아니다 그랬죠. 108조의 제3자가 아니니까 디귿을 뺀 나머지 가등기를 마친 자, 구상권 취득한 자, 이런 애들은 제3자에 해당이 될 겁니다. 기역 니은이 되겠죠. 니은은 무슨 말인지 몰라요. 허위의 선급금 반환 채무 부담 행위에 기초하여 그 채무를 보증하고 이행까지 하여 구상권을 취득한 자. 이게 뭐냐 말이에요. 몰라요, 누군지. 이거 이해하는 건 우리 시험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08조 2항의 제3자가 아닌 놈들을 암기하신 다음에 그 놈들을 이렇게 솎아내면 되는 거예요. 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허위 표시까지 살펴보셨고요. 차고부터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설명드리는 것만 다 듣고서 시험장 갈 생각하지 마시고 해설도 읽어보시고 또 부족한 부분은 요약집을 안 찾아보셔도 될 거예요. 해설을 좀 꼼꼼하게 확인은 꼭 좀 외울 거 외워주시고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13번은 시간을 달리해서 보겠습니다.